안녕하세요, 풋맨입니다. 오늘은 코로나십구의 장기화로 인하여 빅클럽들의 재정이 주춤하고 있는데요. 현재 상황이 좋지 못한 클럽 위주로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재밌게 봐주세요. 바르셀로나는 코로나십구 사태로 약 천삼백억 원의 손실을 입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이전에 바르셀로나의 부채와 합치면 한화로 육천억 원가량의 빚이 있는 셈인데요. 바르셀로나는 지난 이십 년 삼월 코로나의 여파로 인해 선수단의 임금을 칠십 퍼센트 삭감을 진행하였으며 선수들과 합의한 내용에 따르면 오천만 유로 한화로 약 육백오십억 원가량은 삼 년간 지급을 연기하기로 했다고 하네요. 바르샤는 지난 십칠 년 팔월 네이마르를 피에스지에게 천문학적인 이적료로 이적시켰었습니다. 바르셀로나는 네이마르의 대체자를 영입하는 과정에서 쿠티뉴, 그리즈만, 우스만 뎀벨레와 같은 거물급 공격수들을 대거 영입 시도하였고 영입된 선수들은 현재까지도 바르셀로나에 적응하는 데 시간이 필요해 보입니다. 현재 바르셀로나는 선수들의 이적을 통한 수익과 연봉 협상이 코로나십구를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일 수 있겠네요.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모든 클럽이 재정난을. 현재 토트넘은 새로운 경기장을 짓기 위해 당시 한화로 구천억 원이 높은 금액을 대출하였으며 선수 영입으로 인해 약 일조 원이 넘는 상황입니다. 천구백이십 시즌 토트넘은 챔스 결승 진출로 인하여 챔스의 상금과 중계권으로 인해 수익에 큰 영향을 주었지만 작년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경기장 티켓, 경제 침체로 인한 토트넘 관련 상품 등 작년 포체티노 감독의 경질에 대한 위약금도 일, 이백오십만 파운드로 매출에 큰 타격을 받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토트넘은 지난 이십 년 오, 유월 토트넘의 직원 및 팀의 디렉터들과 레비 회장의 임금의 이십 퍼센트를 삭감하기도 하며 이적 시장이 열릴 때마다 큰 지출 없이 작은 영입들이 이루어졌었습니다. 코로나십구의 장기화에 따라 작년 영국의 데일리메일에서는 토트넘의 해리케인 매각은 토트넘의 재정난을 어느 정도는 극복이 가능하다 보도한 바 있습니다. 해리케인의 이적료는 여러 언론을 통하여 일억 오천만 파운드 한화로 약 이천억 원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토트넘의 레비 회장의 이적 스타일로는 그 이상의 이적료를 원할 수도 있습니다. 현재 코로나십구의 장기화로 토트넘뿐만 아니라 여러 클럽들이 수익이 끊어지고 재정난을 겪는 가운데 이천억 원 이상의 큰 금액을 지불할 팀이 있을지 의문이긴 합니다. 다시 라리가 리그의 상황입니다. 레알은 십구 년 이십 년 꾸준히 지단 감독과의 갈락티코 삼 기 구상을 항상 해왔었습니다. 현재 피에스지 음바페, 도르트문트의 홀란드 등 예상 영입 선수가 있는 반면 레알은 선수들의 이적료를 위해 꾸준히 자금을 모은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는 계속되는 무관중 경기와 경제 침체로 인한 수익 감소로 레알 역시 재정난을 겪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현재 레알은 새로운 경기장을 짓기 위해 작년부터 건축 중이며 오억 파운드 한화로 약 팔천억 원에 가까운 금액이 투자된 상황입니다. 아무래도 코로나십구 시기에 맞물리다 보니 재정적인 문제가 크지 않을 수 없습니다. 실제로 레알은 이십 년 여름 이적 시장에서 한 명의 선수도 영입하지 않았으며 이번 일월 겨울 이적 시장에서도 뚜렷한 링크가 보도된 사실이 없기 때문입니다. 최근 레알은 토트넘의 해리케인에 대해 이적을 고민한 결과 높은 주급과 이천억 이상의 이적료로 해리케인은 포기하며 타켓이 현재 손흥민에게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 레알의 페레즈 회장은 아시아 시장까지 생각하며 손흥민 선수를 염두에 두고 있지만 토트넘의 레비 회장을 생각한다면 일월 겨울 이적 시장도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영국의 프리미어리그는 일부 리그에서 최소 이십이 리그까지 운영되는 역사 깊은 리그입니다. 프리미어리그의 상부리그들은 구단과 경영에 있어 코로나를 극복하려는 모습으로 견뎌주고 있지만 하부리그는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잉글랜드 삼 부 리그로 올라온 백 년이 넘는 역사를 자랑하는 버리에프씨는 구단 경영 악화로 인하여 직원과 선수의 임금을 지급하지 못하는 상황까지에 이른데요. 과거 이청용의 소속팀이었던 볼턴 원더러스도 파산 위기까지 왔다가 새로운 경영주를 통해 겨우 생명 유지를 하는 등 일부 리그에 수천억 원의 이적료가 발생하는 일은 하부리그한테는 다른 나라 얘기인 셈인데요. 얼른 코로나십구 팬데믹을 이겨내고 경기장의 관중이 팀을 응원하며 축구를 즐길 수 있는 그런 날이 찾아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코로나로 인한 클럽들의 어려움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다음엔 더 발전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